내려가야 되는데 물가가 지금 3%예요. 보시면 알겠지만 9.3%에서 3%대까지 떨어졌습니다. 많이 떨어졌습니다. 많이 떨어졌는데 이게 이제 보면 요번에 이제 FOMC 연준의 회의록을 읽어보면 분석해보면 첫 번째는 여기도 혼재가 되고 있는 거예요. 뭐냐면은 한쪽은 AI 투자로 좋아졌다는 걸 인정을 해요. 또 한쪽은 보면 또 안 좋아진 분야가 많다는 것도 인정을 해요. 그러니까 근데 평균을 해보면 3%인 거예요. 그런데 이제 AI 투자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틀린 거예요. 저는 이제 이게 일시적이라고 보는 거잖아요. AI 투자를 많이 하고 빅테크가 전례를 보면 그 다음에는 이제 한 17년에 18년 동안 돈을 벌어들이는 구조거든요. 그러니까 AI에 매몰될 필요는 없는 거예요. AI가 만든 CPI 상승, 물가 상승률 3%에 매몰돼서 금리를 4% 유지할 이유가 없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연준에서도 보면 0.5% 이번에도 보면은 10월 달에 보면 많이 내리자는 의견도 제법 있었잖아요. 이런 거예요. 근데 이제 대폭 금리 인하를 전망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첫 번째는 이제 이렇게 양면화되어 있다는 것을 집중적으로 보고 전통경기, 화학, 철강, 자동차, 금융, 건설 이런 쪽을 살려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걸 이슈를 만들어내고 컨센서스 합의를 이끌어내야 되는데 연준 의장님, 파월 의장님은 그냥 평균을 보고 계신 거예요. 그것도 맞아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나 행정부에서 계속 평균 보지 말고 망가진 섹터를 좀 봐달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금리를 내려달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금리를 내리면 물가가 좀 올라가더라도 좀 그것보다는 오히려 전통경기를 살리는 쪽에 집중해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미국 제철이 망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그런데 이제 이 연준 의장님께서 트럼프 대통령 말에 의하면 3개월 남은 거예요. 3개월. 이제 확인해 보겠지만. 그러니까 3개월이면 새로운 연준 의장님이 이제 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미 이제 크리스마스 전까지 발표하고 상원의 동의를 절차를 얻어서 이제 연준 의장님이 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리면 기준금리 인하는 새로운 연준 의장님의 주도 아래 컨센서스를 이끌어내는 거예요. 그럼 이게 이슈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양극화되어 있다. 어느 쪽을 많이 무게중심을 둘 것이냐. 저는 전통경기 둔다고 보죠. 왜 AI 투자는 일시적이라 봐지는 거니까. 그러면은 금리가 많이 내려갈 걸로 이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전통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그리고 두 번째, 트럼프 대통령 지금 요즘 하고 있는 게 막 맥도날드 가서도 막 연설도 하고 계시잖아요. 그 왜 그 연설하십니까? 맥도날드 가격 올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부 정책에 의해서 가격을 누르는 효과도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 제약사 들어와서 비만약 내리라 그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종결하라고 그러고, 사우디하고 결정적으로 손을 잡으면서 유가가 지금 이제 60달러에서 딱 묶고 있잖아요. 0%. 유가 0%, 물가 0%, 금리 0%예요. 그래서 4% 금리는 대폭 인하될 것이다. 그거에 대한 수혜주를 찾아야 되는 건 화학, 철강, 자동차, 금융, 지금 많이 안 올라간 기업들 중심으로 저는 좋게 보고 있는 겁니다. 종목명은 전략등급.